아, 오늘 이 착한 여행에서 이렇게 좋은 여행 기회를 만들어줘서 너무 좋고요. 트레일 러닝 할 때 제가 애들한테 좀 관심이 있는데 올챙이 잡는 게 사실 제일 좋았어요. 애들한테 그런 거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거. 어, 그다음에 이제 애들이 사실 저희들이 도예지에서 살다가 온 애들인데 그런 걸 체험해 보지 못해서 어, 그런 것들을 직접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가르쳐 주는 것. 그다음에 저희가 그 서귀포 자연휴양림 몇 번 가봤는데 오늘처럼 그렇게 걷는 것도 처음이었어요. 맨날 가서 잠만 자고 왔지. <laughs> 좋고요. 그다음에 그 점심 먹는 것도 어, 일단 저희들의 그 생각, 저 생각도 어, 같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것들, 지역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 지역 주민들이 만든 음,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것도 좋았고요. 어, 오늘 여기도 참 좋습니다. 하이어살롱에서 그 과즙 어, 많이 샀습니다. 어, 우리 애들한테 하나씩 나눠주기도 하고 제 나름대로 즐거움이었고 과즙이 굉장히 맛있어요. 어, 저, 예, 제가 과일을 자, 즐겨 먹는 편인데 저희 과일은 다른 데는 굉장히 건조하고 바삭거리거든요. 근데 여기 과일은 정말 맛있어요.
아이들하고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우선 어, 혼자 계획했더라도 이렇게 유익하게 어, 좀 좋은 프로그램을 이렇게 엑기스를 이렇게 어, 다 즐길 수 있게 돼서 어, 너무 좋았습니다. 그, 그 허브 농장에서 아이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친환경적으로 비누도 만들고 또 옆에서 놀이기구도 좀 즐기면서 좀 좀 그 잠시나마 좀 자유를 혼자 만끽했던 것 같아요. 꼭 다시 참여하고 싶은 마음인데 어, 너무 좋아서 어, 다른 분들 더 많이 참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. 어, 너무, 너무 이기적이겠지만은 너무 제가 혼자 더 계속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지만 여러 사람들이 더 많이 참가했으면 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.
오늘 하루 어, 깡통열차 탄 게 가장 재밌었어요.
오늘 기대했는데 아빠랑 올라 했는데 내일은 아빠랑 있을 거니까 오늘은 엄마랑 왔고 깡통열차 탄 게 제일 재밌었고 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오니까 더 신나고 더 두근거렸어요.
나는 안 말하고 싶은데. 저도 어, 깡통열차 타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. 어, 동생하고 같이 오고 싶었는데. 다음에도 이런 거 또 했으면 좋겠어요.